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티비입니다. 오늘은 동력수상레저기구 일반조종면허 일 급 이 급 필기 듣기로 백 퍼센트 합격하는 문제은행 칠백 제 스피드 암기노트 여덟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수상레저 안전법상 다음 수상레저기구 중 동력수상레저기구는 모두 몇 개인가? 자, 수상레저기구는 동력수상레저기구와 무동력수상레저기구로 나뉘는데요. 면허증이 필요한 동력수상레저기구는 수상 오토바이, 고무보트, 스쿠터, 호버크래프트, 여기서는 요 네 개가 동력수상레저기구가 되겠습니다. 동력이 필요 없는 수상스키, 패러세일, 조정 카약 등은 동력수상레저기구 아닙니다. 자, 요 네 개와 더불어 기본적으로 모터보트와 세일링 요트, 독과 엔진이 설치된 거죠. 이 모터보트와 세일링 요트도 대표적인 동력수상 레저기구가 되겠고, 수상 오토바이, 고무보트, 스쿠터, 호버크래프트 이렇게 여섯 가지가 동력수상 레저기구가 되겠습니다. 수상 레저 안전법상 수상이란 단순히 물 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정확히 해수면과 내수면을 더해서 수상이라고 합니다. 자, 기수의 수류 또는 수면, 이 기수란 것은 이 바닷물과 담수가 섞여 있는 그런 곳의 물이 기수가 되겠고, 바다의 수류나 수면, 이건 해수면이 되겠죠. 해수면이 바다의 수류나 수면이고, 자, 내수면은 하천, 댐, 호수, 늪, 저수지, 그 밖에 인공으로 조성된 담수나 기수의 수류 또는 수면을 내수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해수면, 내수면을 모두 더해서 수상이라고 한다. 자, 수상이란 해수면 더하기 내수면입니다. 자, 주취 중에 술 취했을 때 조종을 금지하는 내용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술에 취한 상태에서 동력수상 레저기구를 조종한 자는 일 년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 조종면허 효력 정지를 할 수 있다. 자, 틀렸는데요. 일 년 일천은 맞고 음주운전 시 면허 정지 아니고 바로 취소입니다. 취소하여야 한다가 맞습니다. 주취 중 조종 금지, 음주운전 금지를 위반한 사람은 일 년 이하 징역 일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하고 조종면허를 취소하여야 한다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정지할 수 있다 하면 틀린 답이에요. 취소해야 된다. 조종면허의 효력은 언제부터 생기냐? 조종면허를 받으려는 자가 면허시험에 최종 합격한 날부터 발생한다. 틀렸습니다. 합격하면 발생하는 게 아니고 면허증을 발급받아야 됩니다. 당연하죠. 면허증을 본인이나 그 대리인에게 발급한 때부터 발생한다. 합격한 날 자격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면허증을 발급한 때부터 발생한다. 인명 안전장비에 관한 특별 지시가 없어도 구명조끼를 착용, 서프보드, 패들보드를 이용한 수상 레저 활동을 할 경우에는 자, board leash를 착용해야 합니다. 서프보드, 패들보드를 이용할 때 그림과 같이 발목과 보드를 서로 연결하는 board leash를 착용해야 하며, water sled를 이용한 수상 레저 활동 또는 래프팅을 할 때는 구명조끼와 함께 안전모를 착용해야 됩니다. 자, 서프보드, 패들보드를 이용할 때는 board leash를 착용하고 water sled나 래프팅 할 때는 구명조끼와 함께 안전모를 착용해야 된다. 이렇게 보드에서 떨어졌을 때 보드가 멀리 떠내려가지 않도록 이렇게 사람과 묶어주는 장치, 그게 board leash입니다. 자, 조종면허의 효력을 일 년 이내 범위에서 정지할 수 있는 사유에 해당하는 것은, 자, 면허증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줬을 때, 빌려줘서 조종을 하게 한 경우 일 년 이내 범위에서 정지 사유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조종면허를 취득했다. 조종면허 효력정지 기간에 조종을 했다. 술에 취한 상태에서 조종했다. 요거는 정지 아니라 모두 취소입니다. 좀 사안이 무겁죠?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면허 취득, 정지 기간 중에 조종했다. 음주운전했다. 모두 면허 취소고, 면허증 대여는 일 년 이내 범위에서 면허 정지다. 교육 대상자가 종사하는 기관별로 이수해야 하는 교육시간이 잘못된 것은 면허시험 면제교육기관은 스물한 시간 이상, 안전교육 위탁기관에서는 여덟 시간 이상, 검사 대행자는 열네 시간 이상 교육을 이수해야 됩니다. 하지만 시험 대행기관은 면제교육기관과 마찬가지로 스물한 시간이지 열여섯 시간 아닙니다. 면제교육기관, 시험대행기관 스물한 시간이다. 면허시험 면제교육기관, 시험대행기관은 교육시간 스물한 시간 이상입니다. 안전검사 중에 신규 검사를 면제하는 경우는, 자, 면제 받았으면 면제하는 거예요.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 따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으로부터 안전인증의 전부 또는 일부를 면제받은, 면제받은 동력수상 레저기구의 경우 신규 검사를 면제받을 수 있다. 그 나머지 보기에서는 면제받았다 이런 내용 없습니다. 그래서 안전검사 중 신규 검사를 면제하는 경우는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으로부터 안전인증 전부 또는 일부를 면제받은 동력수상 레저기구다. 자, 면허시험의 공고 내용으로 적절치 않은 것은, 공고 내용은 시험 날짜, 시간, 장소, 시험 과목, 응시 자격, 제출 서류 및 제출 기한, 그 밖에 필요한 사항입니다. 여기에 합격 기준은 공고 내용에 들어가 있진 않아요. 날짜, 시간, 장소, 응시 자격, 제출 서류 및 제출 기한은 있고 합격 기준은 공고 내용에 없다. 수상레저 사업자 및 그 종사자의 고의 또는 과실로 사람을 사상한 경우에는 수상레저 사업의 등록 취소나 삼 개월 범위에서 영업 전부 또는 일부의 정지를 명할 수 있다. 이게 맞습니다. 자, 수상레저 사업자 및 그 종사자가 고의 또는 과실로 사람을 사상했다. 등록 취소나 삼 개월 범위에서 영업 정지 명할 수 있다. 요거 찾으셔야 됩니다. 외국인에 대한 조종면허의 특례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사 개국 이상이 참여하는 국제경기대회에 특례가 적용된다. 자, 사 개국 아니고 이 개국 이상입니다. 이 개국 이상이 참여하는 국제경기입니다. 외국인에 대한 조종면허 특례가 적용된다. 사 개국 아닙니다. 이 개국 이상이니까 그냥 열리기만 해도 외국인이 굳이 우리나라에서 운전한다고 조종면허 따야 된다. 그런 규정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수상레저 안전법에 따른 종사자에 대한 교육 내용으로 틀린 것은 일 년에 한 번 정기교육, 정기교육 받아야 되고 정기교육 받은 사람에 대하여 시험을 봐야 됩니다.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 받은 사람을 교육 이수자로 인정하고 맞고요. 하지만 필요한 경우 정기교육 외에 일 년에 열두 시간 이하의 수시교육을 실시한다. 자, 열두 시간 아니고요. 여덟 시간입니다. 필요한 경우 종사자에 대한 수시교육은 일 년에 여덟 시간 이하의 수시교육을 실시할 수 있다. 열두 시간 아니고 여덟 시간입니다. 수시교육은 여덟 시간, 열두 시간 아니다. 항해구역을 평수구역으로 지정받은 동력수상 레저기구를 이용하여 항해구역을 연해구역 이상으로 지정받은 동력수상 레저기구와 오백 미터 이내 거리에서 동시에 이동하려고 할 때는 운항 신고를 해야 되는데요. 수상 레저기구의 종류와 운항시간, 운항자의 성명 및 연락처를 신고해야 되고 보험 가입이 돼 있는지 보험 가입 증명서는 필요 없습니다. 신고 내용 아니다. 항해구역을 평수구역으로 지정받은 보트와 항해구역을 연해구역 이상으로 지정받은 동력수상 레저기구가 오백 미터 이내 거리에서 동시에 이동하려고 할 때 운항 신고 내용 중 틀린 것은 보험가입 증명서 필요 없다. 기구 종류, 시간, 운항자 성명, 연락처 신고하면 됩니다. 수상레저활동 안전협의회의 위원이 될 수 없는 사람은, 자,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나 모르겠는데요. 시험에 나옵니다. 자, 될 수 없는 사람만 알아보면 관할지역 해양경찰서장이 지명하는 소속 수상레저 업무 담당경찰관 한 명, 이게 아니라 해양경찰서장 아니라 관할지역 지방해양경찰청장입니다. 자, 수상레저 업무 담당하는 공무원 중 해당 기관 장이 지정하는 사람 한 명, 특별자치도에서 공무원 중 지명하는 사람 세 명, 시도지사가 위촉하는 수상레저 관련 단체의 대표자 한 명, 수상레저활동 안전협의회 위원 될 수 있지만 해양경찰서장이 지명한 사람 될 수 없다. 지방해양경찰청장이 지명하는 사람이어야 된다. 경찰관. 수상레저 사업을 이용하는 비상구조선의 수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수상레저 기구가 삼십 대 이하인 경우에 한 대 이상의 비상구조선을 갖춰야 되고 서른한 대 이상 오십 대 이하인 경우에는 두 대 이상의 비상구조선을 갖춰야 합니다. 그리고 오십일 대 이상이다. 그럴 경우 오십 대를 초과하는 오십 대마다 한 대씩 더한 수 이상의 비상구조선을 갖춰야 한다. 결국 삼십 대 이하다 한 대, 삼십 대 이상 오십 대 이하 두 대, 오십 대 이상 오십 대마다 세 대, 네 대, 다섯 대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 이상 비상구조선을 갖춰야 된다. 그래서 틀린 답을 보면 수상레저기구가 서른한 대 이상인 경우 삼십 대를 초과하는 삼십 대마다, 자, 벌써 틀렸죠? 오십 대 초과 오십 대마다고 여기는 오십일 대 이상인 경우에요. 자, 오십일 대 이상인 경우에 오십 대를 초과하는 오십 대마다 한 대씩 더한 수 이상의 비상구조선을 갖춰야 한다. 그래서 삼십 대 초과 삼십 대마다 이거 틀렸습니다.
자, 해양경찰서장이 조종면허의 정지 처분을 통지할 때 처분 대상자에게 통지하여야 하는 기간은 처분 집행 예정일의 칠 일 전까지입니다. 조종면허 정지 처분을 통지할 때 처분 집행 예정일 일주일 전까지는 통지해야 된다. 정지 처분 통지는 칠 일 전까지. 부양성에 영향을 미치는 구조 장치를 변경하려는 경우 해당 소유자가 합격해야 되는 검사는 임시검사입니다. 구조장치 변경 임시검사다. 부양성에 영향을 미치는 구조장치 변경 임시검사 받아야 됩니다. 자, 일반 조종면허 실기시험 중에 감점사항으로 사행 중에 갑작스러운 핸들 조작으로 선회가 부자유스러워졌다. 감점 삼 점입니다. 사행 중에 갑작스러운 핸들 조작으로 선회가 부자유스러운 경우 감점 삼 점에 해당한다. 면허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해서 시험에 중지 또는 무효 처분을 받은 자는 이 년간 시험에 응시할 수 없습니다. 자, 시험에서 부정행위했다. 그 시험 시행일로부터 이 년간 면허시험 응시할 수 없다. 일반 조종면허 실기시험 중에 실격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계류장이 들어왔을 때 선수 또는 선미가 부딪혔다. 자, 그랬다고 실격되진 않습니다. 감점 요소지 실격 요인 아니다. 계류장과 선수 선미가 부딪혔다. 감점 요소지 실격 아니다. 실격사항도 보면 삼 회 이상 출발 지시에도 출발하지 못했다. 실격. 속도 전환 레버 및 핸들 조작 미숙 등 조종 능력이 현저히 부족하다고 인정된다. 실격입니다. 감점한 점수의 합계가 합격 기준에 미달함이 명백한 경우 실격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류장과 선수 또는 선미가 단순히 부딪혔다. 실격 사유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야간에 수상 레저 활동자가 갖춰야 할 장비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지피에스, 자, 등이 부착된 구명조끼, 통신기기 야간에 다 있어야 되고, 자, 레이더까지 필요 없습니다. 레이더는 아니다. 자, 야간에 수상 레저 활동자가 갖춰야 할 장비로 적당하지 않은 것 레이더 찾으십시오. 등록 대상 동력 수상 레저기구의 변경 등록과 관련하여 그 변경이 발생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변경 등록을 신청해야 됩니다. 자, 변경 등록 신청하면 되는 거지 구조와 장치를 변경하였을 때 등록기관 지방자치단체의 변경 승인이 필요하다 하면 틀린 답이에요. 변경 등록과 관련해서 삼십 일 이내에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변경 등록 신청을 한다는 O, 구조장치 변경했을 때 등록기관 지방자치단체의 변경 승인이 필요하다는 X입니다. 등록 대상 동력 수상 레저기구가 아닌 것은 수상 오토바이, 콤비형 고무보트, 이십 마력인 세일링 요트 모두 동력 수상 레저기구의 범위고요. 이십오 톤 선내기 모터보트다. 자, 모터보트는 이십 톤 이상이면 선박법에 따라서 해양수산청에 등록해야 됩니다. 그래서 등록 대상 동력 수상 레저기구가 아닌 것은 했을 때 이십오 톤 선내기 모터보트 찾으셔야 됩니다. 선박법에 따라서 해양수산청에 등록한다. 구명조끼는 수상 레저기구 탑승 정원의 백십 퍼센트 이상을 갖춰야 됩니다. 승선 정원만큼만 갖춰야 된다. 틀린 답이에요. 구명조끼는 탑승 정원의 백십 퍼센트 이상 갖춰야 된다. 승선 정원만큼 갖춰야 된다. 틀렸다. 원거리 수상 레저 활동 시 신고 방법은 방문, 인터넷, 팩스, 전화 모두 가능하다 하면 틀려요. 전화는 불가능합니다. 전화로 저기 먼 거리 좀 갔다 올게요. 이런 식으로는 신고 불가하고 방문, 인터넷, 팩스 제출은 가능하다. 자, 일 급 조종면허를 가진 자의 감독하에 수상 레저 활동을 하는 경우로서 다음 요건을 충족할 때 무면허 조종이 가능한 경우로 틀린 것은, 자, 일 급 조종면허 가진 자의 감독하에 무면허 조종이 가능한 경우가 아닌 것, 해당 수상 레저기구에 다른 수상 레저기구를 견인하고 있지 않은 경우 무면허 조종 가능하고요. 수상 레저 사업장 안에서 탑승 정원 사 인 이하인 수상 레저기구를 조종하는 경우 가능합니다. 면허 시험과 관련해서 수상 레저기구를 조종하는 경우 일 급 면허자의 감독하에 무면허 가능하다. 하지만 단순히 수상 레저기구가 네 대 이하인 경우 모두 가능하다. 틀렸습니다. 자, 한 사람의 일 급 조종 면허자가 다수의 수상 레저기구를 동시에 감독하는 경우는 세 대 이하인 경우에요. 네 대 이하 아니다. 세 대 이하까지 동시에 감독할 수 있다. 등록 대상에 동력 수상 레저기구로 옳지 않은 것은 추진기관 이십 마력인 선외기 모터보트, 이십 마력인 수상 오토바이, 이십 마력인 세일링 요트, 등록 대상에 동력 수상기구 맞고요. 이십 마력인 고무보트, 고무보트의 경우에는 삼십 마력 이상인 경우에 등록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 마력인 고무보트는 등록 대상 동력 수상 레저기구 아니다.
동력수상 레저기구의 등록사항 중 변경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소유권 변경이 있을 때, 기구의 명칭 변경이 있을 때, 구조나 장치 변경을 할 때 모두 변경사항에 해당되고, 수상레저기구 그 본래의 기능을 상실한 때, 자, 이때는 변경사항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동력수상레저기구 변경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수상레저기구의 본래 기능, 그 본래 기능을 상실한 때는 변경사항 아니다. 자, 수상레저기구의 직권 말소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일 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소유자에게 등록 말소하도록 최고한다. 등록 말소를 한 때는 소유자에게 그 사실을 통지하고 부득이한 경우에 등록증을 반납하지 않을 수 있다. 모두 맞습니다. 하지만 직권 말소 통지를 받은 소유자는 지체 없이 등록증을 파기해야 된다. 틀렸습니다. 반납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했는데, 자, 직권 말소 통지를 받았다고 해서 지체 없이 등록증을 파기해야 된다. 틀렸습니다. 등록검사 대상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등록 대상과 안전검사 대상은 동일하다. 맞고요. 무동력 요트는 등록 및 검사에서 제외된다. 동력 수상 레저기구의 등록 검사 대상이니까 무동력은 제외된다. 모든 수상 오토바이는 등록검사 대상에 포함된다. 자, 수상 오토바이, 동력 수상 레저기구죠. 모든 수상 오토바이는 등록검사 대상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책임보험 가입 대상과 등록 대상은 동일하다. 자, 동일하지 않을 수 있어요. 꼭 등록 대상이라야만 책임보험 가입할 수 있는 거 아니고 등록 대상 아니라도 책임보험 가입할 수 있다. 동일하다 하면 틀렸습니다. 책임보험 가입 대상과 등록 대상이 동일하다 하면 틀렸어요. 등록 대상 동력수상 레저기구의 보험 가입 기간 알아보면 등록 기간 동안 계속해서 가입해야 됩니다. 사업 등록에 이용할 경우에만 가입한다. 틀렸고, 등록 대상 동력수상 레저기구의 경우 등록 기간 동안에는 계속해서 가입해야 된다. 등록 대상 동력수상 레저기구의 등록 절차로 옳은 것은 안전검사하고 필수로 보험 가입하고 등록됩니다. 안전검사하고 보험 가입하고 등록하는 순이다. 수상레저 사업자가 영업구역 안에서 금지사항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영업구역을 벗어나 영업하는 행위, 수상레저기구의 정원 초과, 정원 초과해서 태우는 행위, 수상레저기구 안으로 주류를 반입하도록 하는 행위. 자, 모두 금지사항이에요. 하지만 보호자를 동반한 십사 세 미만자를 태우는 행위, 보호자를 동반하고 있으니까 태울 수 있죠. 자, 십사 세 미만의 경우 보호자를 동반했을 때 탑승 가능하다. 수상레저 사업 등록 시에 영업구역이 두 개 이상의 해양경찰서 또는 시군구에 걸쳐 있는 경우 사업 등록은 어느 관청에 해야 하는가? 자, 영업구역이 두 개 이상의 관할에 걸쳐 있다. 자, reasonable하게 기구를 주로 메어두는 장소에 관할하는 관청, 기구를 주로 메어두는 장소를 관할하는 관청에서 사업 등록을 관할합니다. 두 개 이상의 해양경찰서 또는 시군구에 걸쳐 있는 경우 사업 등록은 기구를 주로 메어두는 장소를 관할하는 관청에다가 사업 등록을 한다. 수상레저 사업자에 대한 정비 및 원상복구 명령은 구두로 하는 거 아닙니다. 자, 안전점검 결과에 따라서 원상복구 명령 시에 원상복구 명령서의 서식에 의해서 원상복구 명령을 한다. 자, 구두로 한다. 틀렸습니다. 정비 및 원상복구 명령은 명령서의 서식에 의한다. 자, 이상입니다. 듣기로 합격하는 동력수상레저기구 일반 조종면허 문제은행 칠백 제 기출 암기노트 여덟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 혼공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